어떤 술 주정뱅이가 한평생을 술에 의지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다가 결국 삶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천국 문 앞에서 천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천사 또한 글쎄 뭐 늘 술만 먹고 산 삶이 지옥 갈 만한 일은 아니었었는지 어, 그 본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너 천국 갈래? 지옥 갈래? 술주정뱅이가 어, 고민을 하다가 먼저 천국과 지옥 좀 관광할 수 있을까요? 천사가 관광? 음, 좋아. 그래서 먼저 지옥을 관광을 갔습니다. 초호화판 룸살롱에 최신식의 그 한쪽에서는 도박과 술판이 이어졌고 또 그 한 방에는 이쁜 여자들도 있고 아주 이 술주정뱅이가 보기에 아주 만족스러운 곳이었습니다. 반면에 천국에서는 계속 기도만 드리고 있고 미사만 드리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술주정뱅이가 어디를 선택했겠어요? 지옥을 선택했겠죠. 그런데 지옥에 간 이 술주정뱅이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뜨거운 유황불에 떨어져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봤던 지옥과는 너무나 다르고 해서 그 천사에게 따졌습니다. 이거 왜 처음, 처음 봤던 지옥하고 다른 겁니까? 그러자 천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때는 관광비자로 관광했던 것이고 지금은 당신은 영주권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것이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혹시 이곳에 오셔서 아, 미국 좋은 곳이야, 이게 아메리칸 드림으로 오셨다가 사시면서 후회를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그 이 이야기가 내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도 어, 지난주에 캐나다를 갔다 왔는데 아, 캐나다 보니까 아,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불뚝 들더라고요. 하지만 또 직접 살아보는 거는 또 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곳 이민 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이야기라 생각이 드는데, 어, 많은 신자분들에게 뭐 글쎄요, 많은이라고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 한국을 그리워하고 또 잊지 못해 하시는 많은 분들은 암만 해도 이곳이 아마 생각했었던 것보다는 좀 힘든 또 좀 다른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지 않았을까. 특히 우리 형제님들 같은 경우에 그렇죠. 한국 술도 마시기 좋고 또 놀기도 좋고 한데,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한국은 재미있는 지옥이라고. 제가 이 말씀드린 그거 비슷하죠. 그리고 미국은 재미없는 천국이라고요. 뭐, 어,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천국과 지옥에 대한 표상을 우리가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재미있는 지옥, 재미없는 천국, 좀 아, 어쨌든 의미가 있는 말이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어, 어렸을 때 교리 시간에 그 천국과 지옥에 대한 어떤 한 표상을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과 지옥, 뭐 말씀드린 대로 지옥은 아주 뭐 유황불이 넘치는 그런 곳에, 뜨거운 곳에 빠지는 것을 생각할 수 있고, 천국은 아, 저 푸른 초원 위에 그 다음에 뭐 예쁜 꽃들이 넘쳐나고 이런 정말 평화로운 곳으로 이렇게 그려나가고 있죠. 그렇지만 제가 기억하는 그 천국과 지옥의 표상은 이런 겁니다. 천국과 지옥 똑같이 산의 진미가 넘치는 곳입니다. 맛난 음식이 아주 그냥 가득한 곳인데, 그런데 단 한 가지, 둘 다 팔 길이처럼 긴 젓가락을 사용해서 그 음식을 먹어야 하는 곳입니다. 지옥은 서로 그 음식을 자기 입으로 집어넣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하지만 결국 분통만 터지고 그 음식을 먹지 못해 굶는, 굶주리는 그런 상황이 지옥이고, 천국은 그 긴 팔 길이의 젓가락을 이용해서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음식을 먹여주면서 그 산의 진미를 다 맛보면서 맛있게 살아가는 곳이 천국이었습니다. 아마도 저는 그 천국과 지옥에 대한 표상으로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표상이라는 생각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도 저는 방금 말씀드린 천국의 표상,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듯한 기쁨과 즐거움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웬 아이의 보리빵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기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개 복음서가 다 전해주고 있죠.
이 같은 웬 아이가 없었다면 어쩌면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웬 아이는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배고픈 이들을 오천 명이나 먹이고도 빵이 열두 광줄이나 남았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외출할 때 본인의 양식을 갖고 다닌다고 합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누구는 아주 풍족하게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었겠고, 아니면 겨우 연명할 정도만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겠지만 보통 준비를 해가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지닌 빵을 모두 꺼내 놓음으로써 오천 명이나 먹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이죠. 어쩌면 이것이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복음을 생각하면서 과연 내 자신이 생각하고 바라는 하느님의 기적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하느님께서 베푸시는 증식의 기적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단지 주님께 간절히 청하기만 하면 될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복음에 나온 군중들처럼 그 기적을 체험하게 되면 주님을 쫓아다니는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눔의 기적을 생각해 보자면 우리는 그러한 하느님의 기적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데 얼마나 우리 자신을 열고 나누는지, 혹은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나누지 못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내가 다른 사람들을, 이웃들을 위해서 아무 조건 없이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즉 바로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리 안에서 수없이 베풀어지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이 우리라는 그 방관자적인 입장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주체적인 마음이 항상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웬 아이가 음식을 내놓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기적이 있을 수 없었듯이 우리 각자 각자의 적극적인 내어놓음과 나눔의 자세가 없이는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래서 때로는 감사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는 수많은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본당에서 어떠한 행사를 치르거나 모임 안에서 항상 제가 느끼는 것이지만 그것이 결코 신부인 저 혼자나 몇몇, 몇몇 사람의 힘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항상 이 퍼센트 부족한 듯 하기도 하지만 음으로 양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참여하고 봉사하고 도와주는 여러 외나이와 같은 누군가에 의해서 그와 같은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남을 저는 항상 깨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참여와 나눔이 좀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풍요로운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안에서 베풀어지지 않을까 늘 아쉬움도 있습니다. 저희 본당에서 한국학교가 이루어지는데 매년 한국학교 후원 골프대회를 하죠. 제가 와서는 거의 매년 이만 불이 넘게 모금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학교 골프대회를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봉사하고 참여하고 또 도네이션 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하는 그런 부분 안에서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또 본당에서 많은 봉사자들의 자리가 매년, 어, 매년 비지 않고 채워지면서 누군가를 위해서 앞장서서 이 본당을 위해서 봉사해 나간다는 것도 참 저, 제가 생각할 땐 기적입니다. 또 지금은 또 쉬고 있지만 어, 매 주일 여러분들이 어, 삼 불이라는 적은 돈으로 점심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그것도 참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자기 차례가 되었을 때 정말 시간과 또 정성을 들여서 나와서 식사 준비를 하고 또 봉사를 하는 것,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매주 빠지지 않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또 하나의 기적도 한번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이 미사를 드리면서 성체를 모시는 것도 또 하나의 우리의 기적인데, 그것이 우리만이 아니라 여기에 참여할 수 없는 그런 환자들에게 우리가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그 성체를 모셔다 드리고 나눠주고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기적 또한 일어날 수 있게 하려면 앞으로 이제 환자용 성체, 봉성체, 봉사자들이 적극적으로 더 많이 참여하면 할수록 점점 더, 더 자주 또 우리에게 주변에 굶주리지 않는 병자들, 환자들이 생겨날 수 있다면, 그러면 또 우리에게 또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은 최초의 빵의 나눔인 최후의 만찬으로부터 기인된 미사의 전형으로 늘 우리에게 묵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주 미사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재현하고 있는 것이죠. 글쎄요, 저희 본당은 오천 명이 아니라 이천오백 명이라면 이천오백 명의 기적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빵과 포도주를 봉헌하고 성체 성혈을 이루면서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늘 되뇌입니다. 그리고 미사가 끝나면서 항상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라고 외칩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이 성당 안에서 지금 이 미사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 안에서 이루어지고 베풀어져야 함을 늘 상기하며 다짐하자는 외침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아멘.